안녕하세요. 순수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뜨개 기법은 long tail cast on입니다. Long tail cast on은 어, cast on 기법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법으로 일반코 잡기라고 합니다. 자, 일반코 잡기로 코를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한쪽은 사선이고요. 한쪽은 안뜨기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long tail cast on 일반코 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실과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Long tail이니까 꼬리실을 길게 남긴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필요한 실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예를 들어서 이십 코를 잡겠다 하면, 자, 이 바늘에 winding을, 자, 감기를 이십 번을 해줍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만큼 winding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알려드렸던 slip knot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Slip knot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올려서 잡으셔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두 줄을 만드셔서 시청 모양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slip knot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짧은, 짧은 쪽 실은 앞으로, 긴 쪽 실은 뒤로 놓으시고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꽂혀 있다면 얘를 바꾸어서 이렇게 꽂으시면 되죠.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엄지와 검지를 넣어서 이렇게 벌려서 새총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다음에 엄지 앞쪽 실 걸어 올리고요. 검지는 위에서 밑으로 걸어서 엄지 사이로 이렇게 빼주서 잡아 당겨 주시면 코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자, 이렇게 해서 일반코 잡기를 해주시고요. 같은 모양이 나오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잡기도 해요. 자, 엄지를 이렇게 넣어서 바늘 넣고 그런 다음에 실을 감아서 자, 이렇게 덮어 씌워서 당겨주시면 같은 모양의 코잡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새총무를 잡기가 어려운 어린아이들은 처음 시작할 때 코잡기를 이런 방법으로도 알려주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하고 감아서 씌워주고 당겨주고 다시 넣어서 감아주고 씌워주고 당겨주고. 자, 이게 long tail cast on입니다.